율법과 복음을 혼동하는 재난. 기독교회 내에서 율법과 복음을 혼동하는 것은 가장 무서운 타락이며 아직도 구원의 담 바깥에서 방황하고 있는 타락한 본성을 그대로 소유하고 있는 인간들의 가장 일반적인 경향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. 노예 땅 애굽에서 불러냄을 받았으나 이스라엘의 마음에서는 애굽이 나오지를 않았다. 바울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 성별되어 그리스도 복음의 신적 기원을 깨닫게 되고 그 아들의 복음에 몰두 내 복음으로 구가하게 되기 전까지는 하나님 앞에서의 자신의 위치를 과대평가로 가장하여 빌립보서 3장의 완전수 7가지 자랑 중 하나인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로라로 자아를 내세움으로써 하나님의 의를 힘써 대적해왔던 자였다. 율법에는 성공한 것 같았으나 그리스도의 복음에는 철저히 실패한 자였다.